안녕하세요. 현쌤의 어른학교 현쌤입니다. 네, 지난 영상까지 없으면 불안하고 있으면 부담되는 보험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보험들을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많이 눌러주세요. 어, 보험의 종류를 전부 정리하자면 정말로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흔히들 아시는 대표적인 보험 종류들을 성격별로 나누어 생명보험, 실손보험, 암보험, 혼합성 보험, 변액보험이라고도 하죠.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음, 먼저 생명보험과 실손보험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생명보험은 주계약자가 사망 시 큰 돈을 보장해주는 보험이고요. 어, 실손보험은 실제 병원 통원치료로 발생한 비용을 지급해주는 보험입니다. 어, 생명보험의 경우 최근 들어 비교적 중요성이 작아지긴 했습니다. 어, 사망보험금이 뭐 일, 이억까지 간다고 하지만 요즘 그 돈으로는 가족의 생계를 지원하기엔 많이 모자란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생명보험은 잘 살펴보고 가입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오히려 요새는 병원을 자주 찾게 되면서 실손보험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암보험입니다. 암보험은 요즘 필수보험으로 인식됩니다. 어, 암보험은 암 진단이 확정되었을 때 보험금을 지급해 주느냐, 암 치료를 시작했을 때를 기준으로 보험금을 주느냐, 암 수술을 할 때 보험금을 주느냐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당연히 보험가입자 입장에서는 진단 확정만으로 보험금을 지급해주는 보험이 좋을 것입니다. 어, 과거에는 진단만으로 보험금을 주는 회사가 많았는데 어, 보험사의 비용 부담으로 점점 암 수술 시 보험금을 주는 곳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일부 보험의 경우 보험사의 수익성 저하 등을 이유로 판매가 중단되거나 보장이 부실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꼭 필요한 보험은 빨리 드는 것이 무조건 좋습니다. 자, 그런데 어, 암보험도 병원에서 치료 수술을 시 보장되는 보험인데 실손보험과 겹치는 부분이 생기게 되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암보험 하나 따로 드시고 실손보험은 그 외 보장으로 들어 보험료를 최소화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어, 실손보험에도 암 관련 보장이 있긴 합니다만 추가 비용이 꽤 비싸기 때문에 암보험은 따로 들어서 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실손보험은 이중지급이 안 되도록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곳에 다중으로 두셔도 의미가 없습니다. 즉 똘똘한 암보험에 실손보험을 드시고 장애 지급률과 실비치료 부분만 잘 신경 써서 들어놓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어, 혼합성 보험의 경우 투자의 개념에서 보험금으로 주식이나 채권 등의 투자를 통해 어, 수익도 올리면서 보장 기능도 있는 보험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혼합성 보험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보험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보험은 말 그대로 만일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괜히 나중에 얼마 돌려준다는 것에 현혹되지 마시고 보험의 제 역할, 유사시 보장이 크고 확실한 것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꿀팁을 조금 드리자면 매월 납입하는 보험료는 보통 급여의 오 퍼센트 이하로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 보험료 납입 기간을 길게 잡아 월 납입 금액을 최소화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보험 가입 후 보통 삼 년은 일이 생기시더라도 보험회사가 삼 년 정도는 계약자의 과거 병력이라든지 특이사항을 지켜보는 기간으로 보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삼 년 동안 발생한 비용은 어떻게 하냐? 어, 보통 보험은 삼 년 안에만 청구하면 되기 때문에 삼 년이 지난 시점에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번 청구할 때 모아서 크게 하시는 것이 여러 번 자주 하시는 것보다 낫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 편에 걸쳐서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최근에는 유병력자에게도 보험 가입의 기회가 많이 열려 있으니 적극적으로 보험 가입으로 미래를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도 궁금한 점이나 어른학교가 다루어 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오픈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소는 이렇게 되고요. 입장 비밀번호는 첫 영상 업로드 날짜인 일구공삼이팔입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